어, 이렇게 훌륭한 자리에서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심부전 치료의 어떤 이론적인 배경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강의록에 한 거에서 조금 내용이 바뀌는 게 있는 게 조금 흐름을 더 좋게 하려고 순서를 일부 바꾸고 내용이 조금 추가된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강의록 만들 때랑 지금과 약간 변화된 게 있어서 예, 그런 새로운 내용도 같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심부전에서 앞에서 다 이제 진단과 관련된 내용을 다 설명을 들으셨기 때문에 치료 첫 번째, 박출률이 감소된 심부전, 우리 HFrEF라고 표현하고 ejection fraction 사십 퍼센트 이하인 질환입니다. 심부전학회에서 가이드라인을 출판했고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이제 일 차 표준 치료로 요 네 가지 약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ACE inhibitor, ARB, 그리고 이제 ARNI, 흔히 Entresto라고 하는 약, 이 중에 하나를 쓰고 이제 베타 차단제도 하나 쓰고 이제 spironolactone이라고 하는 MRA 약제도 쓰고 아시다시피 이제 에스지엘티 inhibitor도 이제 다 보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제를 어, 쓸 수 있는 만큼 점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용량을 올려가면서 쓰라라고 하는 게 일 차 표준 치료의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많이 four pillar, 아주 네 개의 HFrEF에서 중요한 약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심지어 이제 HFrEF에서는 이 네 가지 약제 모두 다 급여도 됩니다. 에스지엘티 inhibitor도 당뇨가 없어도 여기선 이제 급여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써야 될 약제이고 자세한 치료의 어떤 어, 테크닉적인 면은 다음 강의에서 언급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유럽 심장학회에서 심부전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업데이트하면서 유사한 내용인데 이제 이렇게 HFrEF에서의 치료 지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 치료에 더해서 필요한 경우 fluid retention이 있으면 loop diuretics를 치료를 통해서 조절을 해라라고 하는 요 클래스 원들에 대한 치료를 우선적으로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뭐 ejection fraction이든 QRS syndrome이든 따라서 추가적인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치료를 하고 이런 흐름이 넘어가게 됩니다. 결국은 치료는 약물 치료와 기기 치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 주로 약물 치료에 대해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한 오 년 전 가이드라인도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도 ACE inhibitor는 있었고 beta blocker도 있었고 엠알에이도 있었고 아르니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당시는 이렇게 step by step처럼 쓰고 나서 그래도 증상이 있으면 하나 더 쓰고 그래도 아니면 하나 더 쓰고 이런 개념이었다면 앞에 보여드리는 그림은 한 번에 다 같이 쓰게 되는 four pillar의 시대이기 때문에 어, 약제를 가능하면 동시에 최대한 쓰려고 해라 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그래서 이렇게 이 네 가지 약제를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 있고 이 약제는 가이드라인에도 나와 있지만 mortality를 줄일 수 있는 약제이다. 즉 사망률을 줄이기 때문에 반드시 써야 됩니다.
약제에 대해서 조금씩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아르니는 이제 뭐 많이 설명드리셨듯이 우리 심부전 악화 기전이 기존의 sympathetic nervous system, RAAS 시스템이 있을 때 이제 이쪽은 beta blocker와 RAAS inhibitor로 커버가 되는데 이 NP 시스템, natriuretic peptide, 즉 우리 몸에서 보상작용으로 올라가서 몸의 natriuresis를 시킬 수 있는 이런 펩타이드가 있는데 이 시스템이 떨어지게 됩니다. 저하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저하에 관계되는 이 neprilysin이라고 하는 효소를 억제를 시켜줘서 저하된 걸 올려주자. 요 개념이 결국 이 오늘 아르니라고 하는 요 약제이고, 그래서 그 당시에도 이 neurohormonal imbalance를 조정하자, 단순히 나빠진 걸 좋아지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좋아지게 되는 걸 더 좋게 하는 뭐 요런 neurohormonal modulation 뭐 이런 용어들도 사용했었습니다. 이 데이터는 이미 이천십사 년, 벌써 십 년이 됐습니다. 파라다임 연구였었고 당시에 뭐 워낙 조기 종료될 만큼 이십 퍼센트 risk reduction을 명확하게 시켰고 뭐 p-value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영이 막 여러 개 있을 정도로 너무나 명확한 효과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약제가 처음에는 이제 에이씨 inhibitor나 ARB 이런 약제를 쓰고 나서 사 주 뒤에 바꿔라 라는 개념으로 되어 있었는데 얼마 전에 이 보험 기준이 바뀌어서 처음에 삼십오 퍼센트 이하면 그냥 바로 아 여기 은이 들어갑니다. 예, 들어가게 되면 사실 바로 쓸 수 있는 이제 이런 약제로 변했다라고, 뭐 정확히 말하면 사십 퍼센트가 되겠네요. 보험 기준이 이제 이런 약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이 약제 쓰고 나면 혈압 떨어져서 힘들어요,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셔서 어, 이 약제가 오십 밀리그램이 최저 용량 BID 용량인데 그거를 조금 더 낮춘, 그거를 쪼개서 이십오 밀리그램 쓰는 약제를 써도 그 이상 쓴 것과 예후의 차이가 없다. 그래서 힘들 경우 환자가 어, tolerable하지 않으면 더 낮은 용량을 써라라고 써도 된다라고 하는 데이터도 보인 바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에스지엘티투 inhibitor입니다. 에스지엘티투 inhibitor도 뭐 요즘 워낙 뭐 사실 저희보다 어떻게 보면 선생님들께서 더 많이 쓰실 법한 약인데 당뇨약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 당뇨에 상관없이 심부전 환자에서 이 약제를 쓰는 연구가 진행되었고, 이 연구 당시에 기존에 우리가 쓰고 있는 이 기존 약들을 다 쓰고 심지어 sacubitril valsartan까지도 이렇게 쓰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 이십육 퍼센트만큼 이렇게 초반부터 확 차이를 보여주었고, 그러다 보니 cardiovascular에 의한 사망까지도 줄여줄 수 있는 데이터, 또 다른 약제인 empagliflozin도 그 다음에 역시 유사한 데이터를 보여줌으로써 했고, 특히 요즘에 이제 empagliflozin이나 dapagliflozin들이 콩팥 기능 preservation이 심부전 환자에서 된다라고 하는 이런 golden cross 얘기까지 보여주는 시대가 돼서 이제 아시다시피 이미 class one이 되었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월부터는 비당뇨, 당뇨가 없는 HFrEF에서도 포시가나 자디앙을 급여로 쓸 수 있는 현재 시대에 있습니다.
기기 치료는 아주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가이드라인에서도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점진적인 증량, 약물 치료를 다 하고 나서 이렇게 해도 불구하고 증상이 있으면서 박출력이 지속적으로 감소 삼십오 퍼센트 이하다라고 하면 두 가지 기계 치료를 필요한 경우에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씨디라고 하는 제세동기와 심장 재동기화 치료이고, 간단하게만 넘어가면 아이씨디는 결국 sudden cardiac death, 브이티나 브이피브를 막아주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이런 defibrillation을 할 수 있는 기계를 이렇게 넣는 sudden cardiac death를 줄일 수 있는 목적, 보험 기준으로 삼 개월 쓰고도 삼십오 퍼센트가 안 되면 쓸 수 있고, 또 씨알티라고 해서 심장이 커지면서 asynchronous 할 때 synchronize 될 수 있는 이런 기능에 대해서도 역시 보험 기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환자가 심장이 안 좋은데 큐알에스 duration이 좀 넓다라고 하면 이런 환자에서는 어, 혹시 이런 기계 치료가 되지 않을까라고 병원으로 refer를 해주시면은 이 기계 치료에 아주 효과 좋은 어, 환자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치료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클래스 투에이에 해당하는 이런 노란색 약제들도 꽤 있고, 이제 그렇지 않으면 그래도 좀 효과가 없으면 이식이나 할 수도 있고, 뭐 심장 재활 등 여러 가지 추가 치료가 있습니다. 올해 이제 미국 심장학회에서 나왔던 약제를 어떻게 쓰냐 이제 이런 얘기들도 이제 약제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언급하고 있으며, 역시 저용량 starting dose를 굉장히 이렇게 약하게부터 시작을 해서 쭉 증가되는 측면으로 쓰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약제를 다 써요. 이건 기본으로 다 쓰는 생존율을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약제를 쓰고도 증상 조절이 안 되거나 추가적으로 쓸 수 있는 약제가 뭐냐? 가이드라인에서 이 차 추가 치료로 세 가지 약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ivabradine이라는 약, 그리고 vericiguat이라는 약, digoxin, 요 세 가지입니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ivabradine은 사실 Entresto보다 더 오래된 약입니다. Sinus node에 작용해서 맥박을 조절하는 약이어서 심부전 환자 중에 sinus rhythm 환자에서만 써야 되고, 역시 예후를 이십 퍼센트 정도 좋아지게 했었고, 재입원을 줄이는 목적으로 이미 미국에서도 업데이트가 됐고 십육 년 가이드라인부터 이렇게 sinus rhythm에서 칠십 회 이상이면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보험 기준은 칠십오 회입니다. 그 이유는 칠십오 회로 분석을 하면은 mortality까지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보험 기준대로 쓰면 사실 사망률도 줄일 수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약제를 쓰다가 삼십오 퍼센트, 이제 사십, 삼십오 사이는 좀 본인 부담이 좀 높긴 하지만 뭐 이 정도 환자에서 sinus rhythm이면서 맥박이 빠르면 ivabradine이라는 이런 이 차 치료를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약은 이제 vericiguat이라고 해서 요렇게 soluble guanylyl cyclase라고 해서 즉 세포 안에서 이런 cyclic 지엠피를 올려줄 수 있는 약간 vasodilator 같은 이런 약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약제도 데이터가 나왔고 음, 빅토리아라는 연구에서 HFrEF 환자에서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 조금 어 그 효과가 약해 보이긴 하지만 primary outcome positive를 보여주었고 사망률을 줄이진 못했지만 재입원율을 역시 십 퍼센트 줄일 수 있었고, 이 연구는 심부전이 악화가 돼서 입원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한번 decompensation이라고 하는 아마 다음 시간에 강의에 나올 급성 심부전을 경험한 rehospitalization, 재입원을 하거나 아니면 외래에서 주사 이뇨제 치료가 필요할 만큼 한번 주사 한번 맞아서 조금 증상 조절이 필요한 이런 환자들에서 어, 추가로 할 수 있는 베리시구아 베르쿠보라는 약도 현재 우리나라에서 보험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악화가 되는 환자들에서는 이런 약제의 옵션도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 끝으로 digoxin이고 실제 선생님들께서도 아주 많이 쓰고 있는 약제일 겁니다. 하지만 digoxin은 그 약제의 효과가 점점 점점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가이드라인도 이제 외국 가이드라인과 동등한 수준의 recommendation 하고 있는데, 보시면 심방세동이 동반된 환자에서 박출률 감소가 있을 때 베타 차단제를 사용해도 맥박 조절이 되지 않거나 결국 맥박 조절을 위해서 digoxin을 atrial fibrillation 환자에서 쓸 수 있다가 투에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쓰는 거고, 그 외에 그냥 우리가 흔히 옛날 과거 개념으로 박출률 감소해서 기존 약제 써도 증상이 있어서 추가로 쓰는 요것은 투비 정도이기 때문에 digoxin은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약제 사용의 어떤 evidence가 낮아졌다. 하지만 뭐 필요한 경우에 쓸 수 있으나 재입원율을 낮추기 위한 정도의 데이터가 있고, 아시다시피 digoxin은 영 점 팔에서 일 점 이라는 혈중 농도가 잘 맞아야지만 최소 최고의 효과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약제를 사용하시면 digoxin 레벨을 한 번씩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부전의 natural history에서 이렇게 stable 할 수도 있는데 악화의 반복이 일어나게 되는 걸 중증이라고 얘기하게 되고, 이런 중증이 되는 건 요 아래쪽입니다. 즉 이런 이 차 치료를 해도 불구하고 증상이 계속된다. 그러면 우리가 심장 이식이나 뭐 좌심실 보조장치 또는 나이가 너무 많은 경우에는 이제 흔히 암에서 하는 것 같은 palliative care를 역시 고려할 수 있어서, 어떤 환자를 꼭 refer를 해야 되냐라고 하면 약제를 잘 쓰거나 앞에 설명드린 씨알티 같은 기계를 쓰더라도 NYHA class 쓰리 정도로 증상 조절이 되지 않으면 한번 좀 더 큰 병원으로 보내서 이 환자가 추가적인 치료를 할 게 있는지 refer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라고 하고, 뭐 이런 이렇게 심장에 펌프를 달아주는 좌심실 보조장치 같은 치료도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계속 격변하고 있는 앞에 강의서부터 다시 강조되고 있는 그 사십 퍼센트 위의 경우입니다. 사십일에서 오십을 우리가 mild reduced, 감소긴 감소인데 경도 감소라고 얘기하고, 오십이 넘으면 preserved라고 해서 보존 심부전, 이 두 그룹에 대한 치료입니다. 사실 이 두 그룹은 그동안에 명확한 치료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썼던 좌심실 보존 감소에서 쓰는, 감소에서 쓰는 약제들은 다 투비 정도로 어, 굉장히 evidence가 약했었어서 클래스 원으로 꼭 해야 될 치료는 바로 diuretics, 증상 조절하기 위해 쓰는 약제뿐이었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변화가 생겼고 우리나라 가이드라인에서 업데이트가 된 것이 바로 에스지엘티 투 inhibitor입니다.
에스지엘티 inhibitor는 두 연구에 의해서 증명이 되었고, 첫 번째 연구에 의해서 미국 가이드라인이 투에이로 노란색으로 업데이트가 되었고, 다른 연구가 하나 더 나오면서 작년에 유럽에서는 두 가지 결과에 의해 이 다파와 엠파를 클래스 원 반드시 써야 될 치료로 업데이트하였습니다. 그래서 mild reduced, preserved 모두 다 클래스 원으로 에스지엘티 inhibitor를 써야 하나, 안타깝게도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요 indication, 즉 사십 퍼센트보다 넘는 경도 감소 보존에서는 당뇨가 없으면 보험으로는 사용할 수 없지만 비보험 사용은 가능하시고, 아시다시피 에스지엘티 inhibitor 우리나라는 거의 전 세계에서 가장 싼 나라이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바뀐 게 이제 사실 강의록에서 큰 차이가 나는 게 요건데요. 이제 뭐 케렌디아라고 어떻게 생각하면 사실 저희보다 원장님들이 더 병, 청항 청, 어, 처방 경험이 많으실 수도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아마 올해부터 보험돼서 finerenone 약이고, 이 약은 뭐냐면 엠알에이, spironolactone이 조금 바뀐 약입니다. 그래서 selective해지고 spironolactone의 단점이었던 스테로이드 계열이 아닌 non-steroidal이라고 하는 약제이고, 그래서 어떤 차이가 있냐. 그래서 기존에 eplerenone은 우리나라에는 없고요. spironolactone이 있고 오늘 말씀드릴 finerenone은 이 스테로이드 관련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의 side effect에 해당하는 게 없고, potency는 finereno, 어, spironolactone만큼 좋은데 selectivity가 아주 좋아서 엠알, mineralocorticoid receptor에만 작용하기 때문에 이런 다른 side effect가 굉장히 낮다. 근데 거기 더해서 좋은 점은 half-life가 생각보다 길지 않아서 괜찮고, tissue distribution을 보시면 spironolactone은 굉장히 콩팥에 많이 가는데 이거는 일 대일 정도로 생각보다 심장에 굉장히 많이, 심장 mineralocorticoid receptor에 더 selective하게 작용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 혈압 감소도 덜합니다. 따라서 기존에 쓰던 약제에다가 더하더라도 혈압이나 이런 강하는 별 문제 없이 콩팥 쪽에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약제입니다. 그래서 이 약제의 기능은 굉장히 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런 복잡한 트랜스크립션 뭐 이런 걸 하면 뭐 어떻게 해서 결국은 좋다 이런 얘기를 우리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약이 이미 보험이 되고 있습니다. 놀라운 건 우리나라가 좋은 나라인 게 삼월부터 보험이 돼서 당뇨 중에 씨케이디가 있는 nephropathy 환자가 에이스 inhibitor나 에이알비를 쓰고 있다면 지에프알이 요 사이 이거 and albumin creatinine ratio가 높거나 protein이 one positive. 아마 선생님들께서 꽤 쓰시는 처방도 있을 겁니다. 즉 디엠 nephropathy가 있는 환자에서 현재 이미 보험으로 우리가 이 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약이 있는데 제가 이 얘기를 이렇게 길게 많이 하느냐? 이 약이 당뇨와 상관없이 심부전 중에 경도 감소와 preserved에 해당하는 데서 데이터가 며칠 전에 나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가이드라인이 업데, 이제 업데이트가 될 것 같은데 이 연구가 엔이제이엠에 이번에 유럽 심장에서 발표가 됐고 그 결과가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리스크를 십육 퍼센트 추가로 했었고, 물론 이제 이 연구가 에스지엘티 inhibitor를 다 쓰는 환자에서 들어간 건 아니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경도 감소 preserved가 에스지엘티 inhibitor 나오기 전까지 약이 하나도 없어서 에스지엘티 inhibitor밖에 쓸 옵션이 없었는데 이 약이 이런 아주 좋은 데이터를 보여주어서 우리가 이제 이런 환자들에 대해 쓸 수 있는 또 하나의 옵션이 생겼다라는 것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끝으로 이제 워낙 four pillar를 많이 얘기했었죠. four pillar를 하는 시대였는데 이건 이제 아이언맨의 이제 저기서 예, 절대 반지에 해당하는 거죠. 예, 그래서 꼭 여섯 개가 맞는지는 좀 애매하지만 이제 네 개 시대가 아니다. 몇 개 더 껴야 될 것 같다. 예, 이제 심부전 치료에 있어서 새로운 약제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강의를 정리하면 결국 reduced와 preserved로 나눠서 치료를 확실히 바꾸셔야 되고 reduced에서는 네 가지 ARNI, beta blocker, MRA, 에스지엘티투 inhibitor인데 에스지엘티투 inhibitor는 mild reduced preserved에서 사용할 수 있고 reduced에서는 ivabradine과 vericiguat 같은 이 차 치료제도 이미 우리가 다 쓸 수 있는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미 보험으로 되어 있는 케렌디아라는 약도 mild reduced preserved 데이터가 나왔다. 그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반지의 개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